평행사변형과 넓이에 관련된 공식을 정리해 볼 건데요. 1번과 2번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한 대각선에 의해서 2등분 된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삼각형 ABC, 자, 요렇게 딱 잡아주면 요 넓이는 전체 넓이의 절반과 같다는 거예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잡았을 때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 1번을 기억하는 것보다 자, 2번 하나 외워줘도 괜찮아요. 2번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두 대각선에 의해서 4등분 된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두 대각선에 의해서 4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얘네들의 넓이가 전부 다 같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문제 풀 때 훨씬 쉬워요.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해주고 그 다음 3번은 외워줘야 되는데요. 자, 3번은 평행사변형 ABCD가 있어요. 그 안에 내부의 한 점 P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똑같은 색으로 칠해져 있는 삼각형들 있죠. 얘네끼리 더한 넓이의 합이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더한 거랑 요렇게 더한 거랑 넓이의 합이 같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한 건 얼마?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더한 것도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증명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선분 AD와 그 다음에 선분 BC에 평행하게 점 P를 지나가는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줘요. 그럼 요 안에 만들어지는 4개의 사각형은 전부 다 평행사변형이 되고 요 대각선에 의해서 넓이가 2등분 되죠. 그러니까 요 넓이가 A라면 얘도 A. 자, 얘가 B면 얘도 B가 되고 그다음 C, C, D, D 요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같은 색 얘랑 얘를 더해주면 A, B, C, D를 더한 것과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를 더해주면 A, B, C, D를 더한 것과 같죠? 그럼 이 공식이 조금 더 기억이 되겠죠? 그러면 관련된 문제 풀면서 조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